네, 이번 시간은 에너지관리 기능장 중에 뺄길이 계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뺄길이, 여러분들이 뺄길이 계산을 시간을 재셨죠? 얼마 걸려요? 삼, 사십 분 걸리죠? 칠 분에 할 수 있는 방법 기가 막히죠? 여러분 칠 분이면 삼십 분 세이브가 되면 시험 시간이 그만큼 여유롭게 합격할 수 있는 길이 트이죠? 여러분들도 틀림없이 칠 분 안에 뺄 길이를 계산할 수 있어요. 그 방법을, 간단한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는데, 여러분들은 필기를 합격하셨고 또 필답과 작업벽만 남긴 상황인데, 아, 필답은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오, 삼십오 점까지 다양하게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필답을 십칠 점 맞았다. 그러면은 육십 점 커트라인이니까 사십삼 점을 맞아야죠. 근데 삼십오 점, 육, 칠, 팔, 구, 십, 사십삼 점은 아슬아슬. 그러니까 이십 점 이상, 이십오 점은 무조건 맞아야 된다. 아, 이렇게 생각하시고 뺄길이 계산해서 삼십 분 세이브 방법 지금부터 보세요. 자, 여러분들이 union, reducer, 플랜지, 엘보 요 빼는 거는 기준표 가지고 그 유튜브나 학원에서 충분하게 설명을 들으셔서 잘 아실 거예요. 복습을 한번 해보면 union 십이, 사십오 도 엘보 십이, 에, 부싱 십오, 또 플랜지 삼, 또, 어, 사십 에이짜리 용접 엘보 오십칠, 요 정도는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죠. 그런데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삼십 에이 이상이 여기, 여기 사십, 사십 이렇게 있죠. 삼십이, 삼십 에이 이상은 무조건 삼십만 빼주시면 돼요. 요것만 머릿속에 숙지하시고, 자, 일 번을 한번 해볼까요? 일 번 도면을 받자마자 십칠 번까지 넘버링을 쭉 해서 열일곱 토막 중에, 자, 일 번을 여기 있죠? 일 번이 사십 에이. 그러면 일 번의 길이가 삼백십이 되겠죠? 삼백십 마이너스 사십 에이 엘보 오십칠이죠? 오십칠. 요쪽에 배관 사이즈가 몇이죠? 이십이죠? 그냥 이십. 그러면 칠십칠을 빼면 뺄 길이가 나오는 거죠. 그죠? 음, 또한 또 한 가지 십칠 번을 한번 해볼게요. 십칠 번.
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, 두 개 끼면 안 되는구나. 하나 끼고 하나 끼야 돼.
십칠 번이 길이가, 도면상 길이가 삼백십, 이백 하면 오백십이 되겠죠. 마이너스 이쪽이 얼마예요? 삼십이. 뭐라고 했죠? 삼십 이상은 삼십을 빼주라고 했죠. 삼십. 또 플러스 이쪽이 십오. 동관도 십오예요. 강관도 십오면 십오를 빼주고 이십이, 이십을 빼주는데 동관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틀린 게 없어요. 십오, 십오, 사십오를 빼주면은 십칠 번에 뺄 길이가 나오는 거죠. 그죠? 여러분들이 거꾸로 가든 어떻게 됐든 간에 채점 감독이 부분 치수, 전장, 평형도 삼십, 누수 없이 하면 합격. 그죠? 다 아시는 거고, 팁을 드리면 이 파이프 사이즈가 빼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. 요것만 숙지하셔가지고. 음, 그리고 동관에 있어서, 어, 기능장은 요 강관이 이십오 에이가 있고 이십 에이가 있어요. 그러면 씨엠 아답터 플러스 해가지고 이십오 에이일 때 사십을 빼주고 이십일 때 삼십오를 빼주는 거예요. 거기에 요 동관 용접 엘보 들어가는 부분이 십오, 십오 밀리미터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백오십이죠. 백오십 빼기 삼십오 빼기 십오, 그죠? 십오. 그럼 오십이 되니까 요거는 백이 되죠. 동관을 백으로 절단 딱 끼면 수치가 백오십이 딱 나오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너무 간단하죠. 그리고 여기에 도면상 규격이 안 나온 게 한 군데가 있죠. 요 십일 번, 십일 번은 이십의 강관인데 여기 안 주어졌어요, 길이가. 그럼 몇에서 뭘 빼? 사십오 도는 십이를 뺀다고 그랬죠. 십이. 요게 이십일 때, 이십오일 때는 십사를 빼주는데 요 길이는 요게 백오십이니까 두 면이 같아요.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루트 이 아시죠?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. 그러면 백오십 곱하기 루트 이, 일 점 사일사, 요거 암기해 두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이백십이 점 어떻게 나오죠? 그러면 이백십이 절삭하고 이백십이 마이너스 십이, 십이, 이십사를 빼주면 십일 번에 뺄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. 끝입니다. 여러분 이거 칠 분 안에 충분히 가능해요. 해보세요. 계속 숙지를 해가지고 공개해 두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칠 분에 그러면 삼십 분이 세이브가 된다 이거야. 어디에 할애하냐? 미세한 부분, 용접 부분, 여러분들 시간이 십 분, 이십 분이 얼마나 귀중한 시간인지 시험 시간을 겪어보신 분들은, 시험을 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삼십 분 세이브 되는 거 이제 아시죠? 뺄 길이만 해도 삼십 분을 남들보다, 남들은 이제 계산기 때려가면서 뺄 길이 계산할 때 이미 절단해가지고 나사산 내러 가요. 충분하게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. 그러고 도면을 받았을 때 이거 십 번, 어? 강사님 십 번 도면은 없는데요? 공개 도면에? 실제 시험할 때는 십 번으로 나와요. 여기에 사실은 일 번이지만 십 번으로 명기가 돼 있어요. 혼선을 주는 거야. 그죠? 어? 일 번? 그냥 뺄 길이를 다 외워가지고 오는 분도 있어요. 그러면 시간이 안 걸리지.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십 번 엉뚱한 거를 번호를 명기해서 시험지를 배포를 해요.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좀 헷갈리겠죠. 어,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하면 어려울 게 하나 없습니다. 그냥 파이프 사이즈를 빼주는 거예요. 여기 저 삼십에 이상은 삼십, 뭐 유니온 십이, 사십오 도 십이, 부싱 십오, 플랜지 삼, 사십 에이 용접 엘보 오십칠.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일반 유튜브나 학원에서 강의를 많이 들으셨을 거야. 그러나 삼십 에이 이상 이 방법은 그냥 번호 매겨 십칠 번까지 매긴 다음에 계산기 가지고 때리기만 하면 돼. 칠 분 안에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아, 여기까지 뺄 길이는 하셨고 칠 분 안에 못 하시면은 안 돼. 계속 연습하세요. 일 번부터 십칠 매기는데 뭐 한 삼 분, 또 계산기 때리는데 오 분, 칠 분, 늦어도 십 분 안에는 뺄 길이가 완성이 된다. 이거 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번 시간 말고 다음 시간에 이제 체결을 하실 건데, 체결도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체결하는데 겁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. 너무 재밌게 작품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. 요게 요런 방법이 있고, 두 툴로 해서 요거는 에너지관리 산업기사, 요거는 기능사, 플러스가 기능장이에요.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 없습니다. 이렇게 돼서 누수만 없다라고 하면 사십 점 플러스 이, 삼, 사 점이 올라가요. 마이너스 요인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정석으로 간다 뭐 한다 하는 분들이 파이프에 기술한다고 파이프 렌치를 파이프를 안 돌려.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. 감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체결을 다음 시간에 할 건데, 체결하는데 시간을 한 삼십 분 줄인다.
이게 길면 안 되는데.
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출하기 전까지 다섯 시간 뭐 삼십 분, 네 시간이면 다 끝날 수 있게 해서 체크할 사항, 유니온에 패킹이 들어가 있는지, 또 플랜지가 제대로 돼 있는지, 또 티가 또 동관이 거꾸로 체결이 되지 않았는지 이런 거 파악 꼼꼼하게 하시면 네 시간 안에 충분히 해서 제출을 하는데, 여러분들 네 시간 안에 했다고 해서 얼른 갖다 내지 마세요. 끝에서 서너 번째 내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뺄길이 계산 끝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체결해서 한 시간을 줄이는 방법, 거기에 대해서 어, 집중을 할 테니까 꼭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